예, 뭐 약간 출렁이는 느낌이 있죠.
음, 네.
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안보에 대한 불안 이런 게 뭐 당연히 있습니다. 왜냐하면 육이오를 겪었고 그 이후에도 끊임없는 남북 간의 대결과 경쟁 때문에 안보에 대한 이 잠재적 이 불안의식, 원초적 불안의식이 다 있어서 그, 예, 예, 그렇습니다.
네. 누구나 가지고 있다고 봐야겠죠.
뭐 당연히 약간의 영향을 받을 거라 보고요.
음.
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는 아주 냉정하고 차분하게 이 안보 문제에 대해서 잘 대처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. 예, 그래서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은 국민들이 대통령이 잘 대처한 거에 대해서 지지율이 더 올라갈 거라 보고 있고요.
네.
에, 그 다음에 어쨌든 이 지지율 자체는 뭐 대통령의 정책의 수행에 대한 또는 뭐 전반적인 국정 방향에 대한 어떤 믿음, 기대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데요.
네.
지지율 중에서는 아주 적극적인 한 사십 퍼센트의 지지율이 있고 또 소극적인 지지를 보내는 삼십 퍼센트의 지지율이 있어서 예, 예, 이 칠십 퍼센트를 구성하는 구성이 뭐 그렇다고 봅니다.
네, 네. 그렇게 나눠볼 수 있겠죠. 그죠? 네.
음. 그럼 이 삼십 퍼센트는 이제 좀 가변성이 강하죠. 음. 조금 실수하거나 잘못했을 때 돌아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대통령과 뭐 청와대를 비롯한 내각 전체가 국민들의 지속적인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더욱더 국민의 정서에 맞게 또 국민의 뜻에 맞는 정책들을 강하게 힘차게 그렇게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